어떻게 이것을 조명해 봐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 김성진 교수님께서 말씀 좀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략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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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크라이나는 당장 군대를 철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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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지금 2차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협정이 진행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너무나도 황당한 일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명분도 없이 이웃나라를 침공하고는 휴전협상을 진행합니다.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서 우크라이나가 받은 엄청난 손실에 대해서 아무런 사죄나 또는 보상 없이 그저 전쟁을 잠시 멈추자 이런 제스처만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결코 남의 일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또한 제대로 힘을 갖추지 않는다면 언제나 6.25 때 그랬던 것처럼 러시아의 사주 또는 중공의 사주에 의해서 북한 괴뢰도당들이 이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침공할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교훈을, 힘없는 평화주장은 한낱 몽유병자의 잠꼬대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크라이나 사태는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를 빚은 그것을 지휘하고 명령한 푸틴은 세계사에 유례없는 히틀러 이상의 전쟁 광으로 낙인찍히고 처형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세계대전 이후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유엔이 침략전쟁을 자행하고 있는 소련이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평화유지군을 또는 러시아의 침략 행위를 규탄하는 결의안을 채택할 수 없도록 만드는 절름발이 유엔 기구가 되어버렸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고 평화를 지키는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만방에 대해서 강력하게 요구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엔은 당장 러시아를 유엔 상임이사국에서, 안보리 상임이사국에서 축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양심적인 인류의 뜻을 모아서 유엔에 요구합니다. 러시아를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에서 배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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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를 깨뜨리는 러시아가 어떻게 유엔의 거부권을 갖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인류 양심과 문명적인 국가들의 합의에 반하는 것입니다. 또한 소련의 침략 행위를 은근히 두둔하는 대한민국 내의 정치인들 또한 스스로 대오각성하고 그로 인해서 전 인류의 지탄을 받고 대한민국의 국위를 실추시킨 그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국민 앞에 석고대죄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상대방에게 전가시키는 이러한 뻔뻔스러운 작태가 결국은 러시아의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는 국가보안법이, 간첩 잡는 국가보안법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개정되고 또한 보완되는 것이 필요한 것이지, 지금 이 시각에도 국보법을 폐지하자고 주장하는 미치갱이들을 대한민국 국토에서 스스로 물러나서 북한으로 스스로 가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외칩니다. 자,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부분을 같이 외쳐주십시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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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는 당장 러시아로 돌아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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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를 깨뜨리는 자가 평화를 왜 외친단 말인가? 거짓 평화 우리는 강력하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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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서 얼마 전까지 문재인 정권이 끝까지 추진하겠다고 말했던 종전 선언을 주장했던 이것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가 하는 것을 여실히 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이에 불과한 협정에 선언하는 것은 우리의 평화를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행위를 평화를 깨뜨리는 이 반문명적인 침략 행위에 대해서 규탄합니다. 이상으로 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김성진 교수님께 한번 박수 올려드립시다. 우리 그 애국동지 중에 우리 김판수 대표님 계신데 잠깐만 그래도 뭐 좀 목은 아파서 말씀 못 하시더라도 우리 인사말 정도는 해주십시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 감기 몸살을 해가지고 목이 아파서 길게 얘기 못할 것 같습니다. 못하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을 맞이해서 지금 우크라이나 자체 그 대통령을 비롯해서 그 국민들도 한 마음으로 뭉쳐서 러시아 침략군에 대해서 대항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 세계가 러시아의 아주 황당무계한 이웃나라의 침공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히 규탄을 하고 그리고 힘을 모으고 있는 이런 중입니다. 그런 와중에서 우리 한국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이것을 그냥 보고 묻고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국민 모두가 이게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자유우방 모두 힘을 합쳐서 저 우크라이나의 침략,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행위에 대해서 우리 모두는 경각심을 가지고 저희들이 모두 힘을 모아서 규탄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한국도 한국이 어떤 상황입니까? 저 북한 공산주의 독재자와 지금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고 70년 전에 6.25 사변이라고 하는 것도 저 스탈린 소련의 지시를 받아서 소련의 지시를 받은 김일성이가 일으킨 전쟁 아닙니까? 그런 입장에서 우리 한국도 언제 저 우크라이나와 같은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국민 모두가 정신무장을 해서 그리고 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고 하는 마음을 결기를 다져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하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저 러시아의 침략에 대해서 우리 모두 강력하게 규탄을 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그 김판수 대표님께 한번 박수 보냅시다. 감사합니다. 도둑을 보고 도둑이라고 하지 않으면 공범자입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없으면 우리는 사람으로서의 존엄과 우리가 우리에게 누리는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크라이나에 고통받는 시민들은 바로 우리의 이웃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엄중한 상황인지를 알아가는 그러한 계기가 되어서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반면 교사고 또한 우리를 깨우치게 하는 기회인지도 모릅니다. 또 우리 앞에 있는 어떤 사람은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사태를 보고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나토에 가입하려고 하기 때문에 소련이 쳐들어왔답니다. 그러면 저들은 미군을 철수 주장을 하기 위해서 종전선언을 주장했던 그 세력의 일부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대통령에 지금 나와서 우리 안보를 책임질 수 있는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우리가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면 북한이 쳐들어올지 몰라서 한미동맹을 틀자는 얘기나 뭐가 다릅니까? 이런 자들이 우리 국정을 맡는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바로 북한 공산 도당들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공산군의 특징은 더불어 무상복지, 기본대출, 기본소득 다 모두가 공산주의의 용어입니다. 노동이 존중받는 나라는 뭡니까? 노동이 존중받는 게 아니라 일자리가 존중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러시아의 1917년 프롤레타리아 공산혁명이 바로 노동자 혁명입니다. 바로 문재인이자는 노동이 존중받는 나라라고 하면서 실은 대한민국을 노동자 혁명을 일으키는 그러한 나라로 만든다는 뜻입니다. 이 간첩 대통령 문재인이 지난 4년 반 동안 대한민국을 망친 일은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이러한 문재인의 망쳐가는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서 우크라이나의 지금 사태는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각성하는 그러한 매우 중요하고 좋은 그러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크라이나 사태는 그 나라의 불행이지만 대한민국 백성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민주화, 시장경제, 한미동맹 틀로 다시 세워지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우리에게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 시민들에게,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정말 안타까움을 보내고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전적인 지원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우리가 결의문을 한번 읽고, 결의문을 우리가 읽고 구호 외치고 오늘 여서는 행사를 마치고 일단 서면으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결의문을 한번 보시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규탄 결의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밑줄 친 우리는 함께하고 반대한다도 반대한다, 반대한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뭐 인간의 존엄한 생명과 신성한 권리와 자유의 어떠한 위협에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결의문은 공동대표, 우리 홀리파워 공동대표신 박배근 집사 공동대표님께서 결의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는 다 밑줄 친 부분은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존엄한 생명과 신성한 권리와 자유의 어떠한 위협에도 인간의 존엄한 생명과
우리는 인간의 존엄한 생명과 신성한 권리와 자유의 어떠한 위협에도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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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공과 대량 학살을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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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대한민국 정부의 러시아에 대한 제재 지원을 비인간적 폭력 공산 집단에 대한 호의로 판단하고 이에 이르게 한 주사파 세력에 대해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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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대한민국 정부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경제적 지원을 강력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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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구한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영진 총무가 앞에 나와서 구호를 몇 번 하게 되면 우리 따라 합니다. 거기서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답해줘.
우리는 인간의 존엄한 생명과 신성한 권리와 자유의 어떠한 위협에도 결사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똑같은데요? 예, 똑같은데요.
잠깐 방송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면 그럼 오늘은 예? 예? 강석중 목사님 한 말씀 하시게? 예.
이쪽에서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안 나옵니다, 마이크. 저쪽으로. 예, 저는 오늘 대전에 가서 집회하고 급하게 내려오다가 보니까 시간이 조금 차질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보호하고 한미동맹을 강화하며 한미일 우리가 연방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인 줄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지만은 결국은 푸틴의 작품은 실패했습니다.
맞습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프를 점령한다 했지만은 아직까지 키프는 든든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직 대통령 부인께서도 총을 들고 나서서 맞서 싸우는 그러한 애국자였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영부인은 어떻습니까? 그게 영부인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라 부산시민! 깨어나라 부산시민! 깨어나라 부산시민!
깨어나라 부산시민!
깨어나라 부산시민!
깨어나라 부산시민!
깨어나라 대한민국!
깨어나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깨어나라!
대한민국 깨어나라!
대한민국 깨어나라!
대한민국 깨어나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잠깐 간고하고 여기서 자리 마치면 좀 서면 그 태화 쇼핑 앞에는 지금 그 좌파 세력들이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간첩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장소에서 했어야 되는데 이들이 먼저 집회 신고를 했기 때문에 그 건너편에 금강지와 앞에서 할 것입니다. 거기서는 국민의회에서부터 모두 철저히 해서 좀 진행이 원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순서가 미흡하고 그러한 부분 우리 참여한 애국동지 또 기도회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끝으로 우리 목사님께서 폐회 기도함으로써 오늘 그 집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광경을, 이 장면을 보고 계시지요? 대한민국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에 이 문재인 가짜 대통령을 통해서 우리들이 잘못된 것도 발견했습니다. 반성하고 깨닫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리하여 선진 강국으로 돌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해야 되는데 너무나 저희들은 호리호식하고 흥청망청해서 하나님을 잠시 잊어버린 생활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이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국민으로, 또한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이 모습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새로운 지도자를 금년 3월 9일 통해서 탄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오늘 그냥 또 끝을 내면 밋밋하니까 우리 구호 한번 합시다. 지금 우리 지구상에 가장 위협적인 그러한 자들이 푸틴, 시진핑, 김정은입니다. 이 공산주의자들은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를 무너뜨리고 그들의 독재 체제를 만드는 것이 그들의 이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대한민국에 실존하는 그러한 위협을 타개하는 계기가 되기 위해서도 우리의 결기가 온 부산 시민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그 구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푸틴 죽어라 푸틴, 그리고 죽어라 푸틴, 우리 푸틴 죽어라 죽어라 합시다. 푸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또 시진핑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김정은 죽어라 죽어라. 그러면 대한민국 주사파는 박멸하자 박멸하자 박멸하자입니다. 대한민국 주사파들을 박멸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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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멸하자. 예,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는 여기서 마치고 일단 여러분들은 지하철로 가서 이 피켓을 그대로 들고 지하철로 이동합니다. 자연스럽게 우리의 이동이 그 행진이 될 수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그 지하철 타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몇 시부터입니까?
6시부터요.
장소 바로.